안녕하세요 여러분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 준비한 것은 부대찌개 준비해봤습니다. 여기는 왕왕치즈 계란말이고요. 여기는 킬바사 한 마리, 그리고 여기는 부대찌개. 부대찌개를 제가 요리 다 했는데 밥이 없어가지고 급한 대로 햇반 돌렸고요. 여기는 김치, 여기는 찌꾸짤리. 네, 여기 라면사리 2개 넣었고 햄은 제가 진짜 그냥 먹고 싶은 거 그냥 다 때려박았어요. 여기다가 푸리. 그러면 오늘도 한번 잘 먹어보도록 빨리빨리 먹을게요. 빨리 먹고 싶으니까 물부터 빨리 마실게요. 먼저 지구젤리를 지금 먹을까요? 후식으로 먹을까요? 후식으로 한번 먹어줄게요. 라면부터 빨리 한번 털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
응? 깨발라.
와, 이 킬바사 진짜 오랜만이에요. 와. 뭐 오랜만에 먹으면 좀 맛있고. 오.
<laughs> 와, 진짜 얼큰해요.
여기는 대왕 치즈 계란말이. 이것은 배달을 시켰어요. 계란말이를 한번 해볼래 했는데 어려워. 치즈가 없는데? 제 부대찌개 먹방을 한 줄 알았거든요. 근데 부대찌개 먹방이 하나도 없더라고요. 근데 제가 사실은 부대찌개 먹방 한 3차례, 4차례 했는데 이게 다 날아갔어요. 왜냐? 만족스럽지. 여러분 이게 무슨 햄인지 아세요? 이것은 볼레스 햄이란 건데요. 저 이거 빨리 빨리 먹. 볼레스 햄에 대한 제 TMI를 좀
뿌려볼게요.
이 볼레스 햄이 첫 카페 알바 할 때 이 볼레스 햄으로 샌드위치를 만들었거든요.
근데 샌드위치가 잘 안 팔린 날에는 이 볼레스 햄이
폐기였단 말이에요. 3일 지나면. 근데 이게 너무 맛있어가지고 폐기 날만을 기다렸어요. 손꼽아서. 라면 사리는 두 봉 넣었어요. 두 봉. 라면 사리 두 봉 넣었고요.
땀나.
아 진짜 상당히 짜다. 얘가 지금이나 짠 건 여전하네. 하여간 이 구역의 말썽쟁이. 아, 라면 너무 많이 넣었어. 어떡해. 야, 또 있어, 또. 엄마. 한 번만 먹을걸. 볼레스 햄이랑 같이 먹어줄게요. 잠깐 일어서서. 와, 진짜 맛있다. 진짜 맛있어서 기분 너무 좋아요. 왕 계란말이 깔끔하게 한 입에 먹어줄게요. 아. 아, 쓰면서 지구 젤리 한번 먹어줄게요. 진짜 먹어보고 싶었는데 너무 비싸서 못 먹었어. 이거 한 통을 시키려면 막대한 금액을 지불하고 사야 되거든요. 햄 살 때 마트에서 보니까 이거 개당 1,000원에 팔고, 아, 안 열려. Open the door 했어요. 아, 안 들려. 아, 이렇게 안 돼. 아, 이렇게 안 열려. ASMR 한번 가볼게요.
와, 이걸 1,000원 주고 사 먹는다고? 와, 이거 아니, 눈물 날려. 와, 이거 하나 먹는 것도 이렇게 짜증이 나는데 어떻게 유튜버 분들은 50개를 드시고, 와, 진짜 짜증나는 맛이에요. 이게 막 맛있는 그런 게 아니라 약간 젤리도 아니야. 젤리도 아니고 뭔가 이거 기분이 나쁜 질감인데 안에는 또 셔. 와. 와. 벌레쌤 너무 이게 되게 짜네요. 벌레쌤, 니 어디서 벌레쌤? 점점 짜지고 있으니까 물 좀 넣을게요, 진짜. 아, 진짜 점점 모락모락 짜져가지고 밥도 이렇게 많이 남았거든요. 근데 이 많은 걸 저 이제 다 못 먹은 것 같으니까 저녁밥으로 먹게. 이거 좀 더러우면 안 될까요? 한 번만 부탁해요. 아, 저녁밥으로 진짜 꼭 먹을게요. 지금 아침 11시 30분이거든요. 이거 저녁밥으로 아 진짜 꼭. 아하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자요! 오늘 이렇게 조촐하게 준비를 해봤습니다. 물부터 한번 마셔줄게요. 그럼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좀 이번에는 차분하게 한번 먹어볼게요. 밥. 아파. 속 아파. 아무리 바빠도 저는 <laughs> 이렇게 꼭 항상 끼니를 챙깁니다. 건강해야죠. <laughs> 건강하고 싶어서 이렇게 항상 끼니를 매끼 챙겨 먹고 있습니다. 밥 한 숟갈에 아기자기한 계란말이 하나. 이게 소소한 행복 아니겠어요? 우리 여러분들은 식사하셨어요? 이번 수제비도 넣었는데 <laughs> 부럽죠? 엄마표냐고요? <laughs> 정원이표, 청정원.
<laughs> 여러분, 제가 사진 찍어드릴게요. 사진 찍어드릴게요. 자, 여러분들 하나, 둘, 셋.
김치. 네, 여러분 오늘도
그게 아니라 제가 진짜 좀 맛있게 먹고 싶어가지고 아침 일어나자마자 해 먹었는데, 우와! 아침이라 그런지 조금 아직 네, 그렇네요. 그러면 전 또 <laughs> 다음에 또 여러분 찾아뵐게요. 여러분 몸 조심하시고요. 집에만 있기 답답하시잖아요. 집에서 할 수 있는 운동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인 것 같아요.
홈트레이닝.
여러분, 그럼 우리는 또 다음 시간에 한번 만나도록 해요. 여러분 고맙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